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영광의 이해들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영광의 이해들. 우리가 오늘부터 묵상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지난주에 다 마쳤고요. 이제 바로 오늘부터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먼저 말씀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후서에 대한 배경을 약간 더 이해하셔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제가 AD 50년경에 Anno Domini 50년에 기록되었다고 했죠. 그리고 그 후에 아마 1년 이내에 이 두 번째 서신인 데살로니가 후서 AD 51년경에 이 서가 작성되었다라고 그렇게 추정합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왔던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의 믿음이 굳건하여졌고 그들의 사랑이 풍성하여지고 그들에게 인내의 소망의 모습이 있어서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있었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살펴보면 그 칭찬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들을 칭찬하고 너희들의 수고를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는 바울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후반 쪽으로 가서 이제 드디어 그 재림의 때에 먼저 죽은 자들에 대한 고민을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해결하여 주죠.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후서가 쓰여진 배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들 안에 여전히 문제되고 있는 한 가지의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재림에 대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대한 그러한 클리어한 것들이 해결되지 못하였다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자신이 전서에서 잠깐 언급하였던 그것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더 문제가 됐을 수 있겠다라고 바울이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그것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을 기록합니다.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냐 하면 재림에 대한 그때 그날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날에 대한 기준이 이제 세워졌기 때문에 자신들의 일상을 쉽게 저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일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일에 대해서 경시 여기는 거예요. 이제 끝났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을 즐기자, 오늘을 내가 더 값지게 살자, 이런 마음으로 살았겠죠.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 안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재림에 대한 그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쾌하게 집어주고 클리어하게 만들어주는 이야기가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묵상하며 저희들이 이해하는 것, 바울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약 성경에는 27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잘 보십시오. 신약 성서 안에 바울 서신이 몇 개가 들어있죠? 13개가 들어있어요. 거의 50%에 가까운 바울의 신학이라고 불려지는 이 바울의 사상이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하는 데살로니가 이 후서를 통하여서 또 바울이 썼던 그 서신들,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가 이 사도 바울이 썼던 세 번째 서신서잖아요. 처음에 갈라디아서를 쓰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쓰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를 썼죠? 디모데후서를 썼죠. 어쨌든 그가 썼던 그 서신들을 다 종합해 보아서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말씀으로 배우고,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으로 계속 조명해보는 거룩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여행 때 함께했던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오늘 말씀 1절에 나온 대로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 동일하게 오늘 이 서신도 그 세 사람이 같이 그곳에 서한을 보내는 겁니다. 물론 이것을 직접 쓰고 집필한 사람은 바울이어서 바울 서신으로 들어가지만 이들이 함께 그들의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의 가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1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마지막 구절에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존재해야 되는 목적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첫 번째 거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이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목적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삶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시든 그것은 제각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예수가 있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이 영광, 이 영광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전해주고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제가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11절과 12절에 그 모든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에 완벽한 영광에 대해 어떠한 이해를 해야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이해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요 이해는 좀 이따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로 하고요. 우리 처음부터 한번 좀 다시 훑어보기로 할게요. 바울이 인사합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어떻게 인사합니까? 1절에 우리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 서신서에 가장 잘 나타나는 그러한 인사체예요. 그가 잘 쓰는 문법의 형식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간에게 주는 은혜와 평강은요, 세상이 주는 것과 다릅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부터 얻는다고 명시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 마음이 평안하길 원하고 내 삶이 윤택하길 원하고 내 삶이 평탄하길 원한다라면 우리는 가장 먼저 예수 안에 거하셔야 합니다. 이 기초 없이 세상의 것들 쫓고 교회에 들어와서 세상의 것 가지고 들어와 세상의 기준으로 내 맘대로 내 것들대로 하나님의 이름 걸고 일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은혜와 평강, 어디로부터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이 은혜의 평강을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고린도 전서에서 살펴봤듯이 바울이 그들을 굉장히 칭찬하는 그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3절부터 4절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자랑이다. 나의 자랑이다. 나도 너희들을 자랑한다. I proud of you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너무 나한테 자랑스러워. 왜? 그 이유는 우리가 이미 고린도전서에 살펴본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성장, 사랑의 풍성함, 인내의 소망. 이 세 가지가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게 3절 4절이에요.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이 자라다라는 것은 풍성하게 성장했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들이 정말 딱 보기에도 사역자가 보기에 그들의 믿음이 자랐다라고 느껴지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라는 사람이요, 성도들을 평가할까요, 안 할까요? 성도들을 평가합니다. 이래서 무서워요. <laughs> 성도들을 평가해요. 저도 보고 그분의 신앙과 그것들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적으로 그것들을 보지 못하면 제가 여러분들을 올바른 길로 견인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그런데 눈에 유독 보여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저분의 믿음이 성장했구나라는 영향을 팍팍 줍니다. 그게 교회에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일을 많이 한다고 그 사람을 일을 하는 양의 분량대로 측정하지 않습니다. 일을 적게 하여도 그 일을 감사와 믿음의 사람답게 감당하는 사람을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성장입니다.
뭐 내가 어떤 부서를 맡아서 일을 한다고 그것을 내가 끌어줬다고 해서 제가 박수 칠까요? 아닙니다. 그 사람이 없어도 그 사역은 언젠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교회의 원리예요. 제가 옛날에 사역하면서 많이 착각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전도사로 섬길 때, 부목사로 섬길 때, 이게 제가 사실 팔방미인 같은 기질이 있어요. 모든 것들을 거의 다 할 줄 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잡기에 능한 거예요. 그럴 때는 당연히 잡기에 능한 사람은 일이 많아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사탄이 너가 없으면 이 교회가 돌아가지 않어라는 음성으로 제게 말을 하는데, 제가 여태까지 있었던 교회들 저 떠난 후에 더 잘 되었어요. <laughs> 이게 하나님의 사역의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감사함으로 임할 수 있는 그분, 그 사람이 바로 이 더욱 자라는 이 믿음의 풍성함에 이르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성장을 이루는 사람. 근데 그들이 그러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대부분 거의 다 이방인이었어요. 우리가 사도행전 17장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냥 하나님을 모르다가 알게 된 개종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귀족들의 또 여인네들, 그런 사람들이 들어왔지만, 뭐 귀족들의 여인들이면 유대인들이었겠지만 일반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채웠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 안에서는 이런 믿음의 성장이 있었던 거예요. 아, 어떻게 신앙인으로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서로 사랑이 풍성하였다라고 말하잖아요. 사랑의 풍성함은 풍부한 거예요. 그들의 사랑의 마음이 점점 점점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다 말하면서 뒤에서 사랑하지 않는 모습으로 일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사랑이라는 것은요, 정말로 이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바로 알고 공동체를 사랑함으로 헌신하는 게 저는 사랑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근데 이들에게는 그 사랑의 풍성함이 넘쳤어요. 내가 먼저 헌신해야지. 내가 먼저 수고해야지. 그렇다고 그 일을 하면서 그들이 자신의 기득권을 내세웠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 안에 사랑이다라는 것들이 자리 잡히게 되었던 겁니다. 일을 하면서 내 거를 내세우면, 내 거 자꾸만 고집하고 내세우면요, 그러면 그건 사랑이 아니고요, 헌신이 아니고요, 그거는 교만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이 가졌던 모습이 뭡니까? 인내라는 것. 환난 중에, 박해와 환난 중에. 로마 제국하에 있었던 그 박해가 있었고요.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박해가 있었죠. 그리고 유대인들, 그들이 같이 같은 교회 안에서 섬기는 그 유대인들에게로부터 핍박이 또 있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 중에 개종해서 들어온 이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자꾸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대해서 그들을 핍박하였던 거예요. 이단이라고 말하고 그들을 핍박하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감당했던 그들, 고린도전서에도 뒤에 보면요, 믿음과 소망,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근데 제가 고린도전서를 읽을 때 그 구절 13장 13절 거기에서 느껴지는 마음은, 야, 이거는 각각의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런데 오늘 데살로니가에서 계속 얘기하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이야기는 공동체를 향한 믿음과 소망의 사랑의 견고함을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은요, 이것을 자랑했어요. 그리고 바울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합니까? 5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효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이는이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이 이는이라는 단어는 여태까지 앞에 말한 것들, 그것을 결론을 내는 거잖아요. 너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인내의 삶을 살은 그 모습 때문에 그것의 결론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의 공의가 뒤따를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들이 고난당했거든요. 그들이 환난에 처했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삶들에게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 말하는 겁니다. 두려울 거 아니에요. 핍박받고 환난 받으면 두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6절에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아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선한 마음으로 추종하고 따라가는 신실한 믿음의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고, 아무리 그리스도인 그렇게 살아가도 그것들에 대해서 핍박으로 환난자로 서는 자들은 반드시 동일한 환난으로 그들의 삶을 누르시겠다라고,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과 환난 속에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라는 사실을 바울이 다시 한번 알려주면서 그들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중간에 9절 이후부터 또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10절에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아멘. 그날에 대해서 다시 언급을 해요. 그날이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 앞서 고린도 전서에서 얘기했던 그 재림의 때, 그때 이 형벌의 모든 것들이 일어나고 또 모든 영광을 받으실 그 하나님의 존귀하심이 드러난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에 이러므로, 또 여기서는 이러므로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러므로라는 단어는 뭡니까? 앞에 문단이나 문장에서 나왔던 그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11절, 12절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요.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관하여서 이해해야 하는지를 여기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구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그 이유, 감사하는 그 이유는 첫 번째가 바로 그들에 대한 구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주고자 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자로 여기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으로 인정하신다, 여겨주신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삶이 뭡니까? 그리스도인에게 구원받은 자의 삶은 구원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어렵죠? 무슨 말인고나 하면 이것은 구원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하여 내가 헌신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어요. 그 구원받은 자의 모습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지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하여 추종하는 자가 되지 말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 구원은 그러한 거라는 거예요. 이 구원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살아가니까 이게 일이라는 게 인간적인 마음으로 심취되고 어그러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살고 있는가를 먼저 봐야 하는데 그 구원의 것을 얻기 위한 목적의 일을 뛰어나가면 공동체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하고 있니? 구원을 얻기 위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이미 받았어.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게 너희에게 구원은 이미 있어. 믿음으로 구원은 이미 너희가 얻었어. 근데 너희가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돼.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열매 맺는 삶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던져주는 거예요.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아멘. 여기서 말하는 모든 선, 모든 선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 모든 선이라는 것은요, 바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열매 맺는 삶의 모습의 모습이에요. 선한 것, 가장 좋은 것, 그리스도인들이 풍성한 열매로 맺혀야 하는 충성과 온유와 인내와 그 모든 삶의 열매들, 그걸 모든 선이라고 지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삶, 그리스도인의 모습답게 살아내는 것, 이 열매 맺는 삶을 위해서 기뻐하는 것, 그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역사라고 나오잖아요. 믿음의 역사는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 삶 속에 정체될 수 없는 겁니다. 믿음이 멈춰 있어서는 안 돼요. 수동적이어서도 안 됩니다. 이거는 역동적이어야 하고 능동적이어야 합니다. 내가 자발적으로 이 믿음의 역사를 써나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남이 내 믿음을 일으켜준다? 남이 내 믿음을 대신해준다? 그런 건 없습니다. 나라는 주체가 역동적인가 수동적이 아닌 능동적인가의 그 믿음의 것들의 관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열매 맺는 삶에 대한 올바른 이해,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동적으로 살아내는 그 믿음의 능력, 믿음의 역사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도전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 은혜, 영광의 은혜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해라 설명하는 거죠. 마지막 뒤에 나온 말씀이 우리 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선다라고 말합니다. 그 영광을 본다라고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우리에게서 영광이 되고 우리도 그분 안에 있을 때 영광받는 존재가 된다라고 설명하여 주십니다. 은혜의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은혜의 영광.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어디서 온다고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라고 설명합니다. 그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고 설명합니다. 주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그때 내가 그와 동행할 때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이 영광 때문에 삶을 이뤄낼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사도 바울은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시작하며 그들에게 던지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고린도가 아니고 <laughs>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던 것은 그들이 견고한 믿음을 가졌지만 어떤 재림에 대한 문제에 대한 잘못된 이해 때문에 조금 혼란이 커졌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고난받고 핍박받는 상황 속에서 헷갈리고 주저하고 흔들리는 것들을 다시 한번 잡아주기 위해서 거기에 자기가 고린도 전서에서 썼던 그 재림에 관한 멘션이 오히려 그들 안에 그럼 이제 세상 끝난 거야 라는 마음을 주었을까 봐 염려하여 사도 바울은 이 후서의 서신을 전서를 기록하고 1년 이내에 다시 기록해서 보내서 그들을 바로잡아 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가 전하는 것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어떠한 이해를 가져야 하는가. 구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열매 맺는 삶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에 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게, 그리하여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의 삶이 되도록 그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는 자 또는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8절 말씀과 같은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그들도 주의 교회에서 주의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도록 교회를 격려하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곳에 세워져 있는 저와 여러분, 신자라 불리는 저와 여러분이 바르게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 영광을 어떻게 이해하고 사십니까? 그 영광이 여러분들 안에 온전히 이해되어 올바른 믿음의 삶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인 삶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거룩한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내 힘이 아닌 내가 구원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고 열매 맺는 삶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 은혜에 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주님 안에서 이 믿음의 역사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